자, 59페이지 455번입니다. 자, 첫 번째. 여기 보면 뭐 실력 up 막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근데 그 어려운 게 어려운 거를 유형으로 분류를 좀 해주면 있잖아. 계산이 어려운 거 있거든. 계산이 어려운 거. 근데 이거는 그다지 많지 않아, 얘들아. 의외로. 그래서 자기가 계산 못해서 1등급 못 맞았다 이런 사람 쌤 별로 못 봤어, 사실은. 고등학교 가서도. 그래서 이 계산에 너무 목매지 마라, 알겠지? 계산해서 답 나오는 거 그거 보고 하지 말고 결국에 뭐냐면은 개념이거든. 근데 그 개념이 여러 개 섞여 있는 거야. 복합 개념이야, 복합 개념. 복합 개념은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이런 거야. 피타고라스 하나 섞고 재료에다가 어? 그 다음에 삼각비 하나 섞고 곱셈 공식 하나 섞고 이런 식으로 내는 거야. 알겠죠? 그럼 여기는 뭘 낸 거 같아, 얘들아? 무리수 낸 거죠, 무리수. 무리수랑 곱셈 공식의 변형 그 두 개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합니다. 자, 이 앞에 거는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 분모를 유리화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분모를 유리화를 하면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가 있었는데 거기에 루트 6 플러스 루트 2라는 그것의 켤레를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위에는 원래 루트 6 플러스 루트 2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의 제곱이 됩니다. 유리화를 하고 있을 뿐이죠. 그럼 밑에는 뭐가 됩니까? 여기는 6이 되고 여기는 2가 되니까 4가 되는 거 보입니까? 4? 4분의 이렇게. 이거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그냥 공식대로 해줘야죠. 6 플러스 2 루트 12 플러스 2 이렇게. 이거 두 개는 계산해서 8로 바꿔주고 이거는 2 루트 3이잖아? 그럼 앞에 거 2까지 하면 얘가 4 루트 3 되겠죠. 4로 나눕니다. 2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죠. 아, 저걸 x를 푸니까 2 플러스 루트 3이 되네. 그죠? Y도 같은 방식으로 풀어보면 특이하게도 얘랑 가운데 부호만 반대인 애가 튀어나옵니다. 이건 뭐 계산을 해보면 되는 겁니다. 다음에 2번으로 갑니다. 자, 주어져 있는 식 있지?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돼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랑 약간 다르지 않아? 조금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뭔데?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그래서 얘를 두 개로 뜯어서 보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걸로 하나 하고 여기 3번 하자, 여기 4번 하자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서 뭐도 알고 있어야 되냐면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를 서로 켤레라고 부르죠. 들어야 돼. 근데 켤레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면은 간단한 식이 나옵니다. 두 개를 더하기 해봅시다. 그러면 4 나오는 거 보입니까?
빼기 해봅시다. 2 루트 3 나오는 거 보입니까? 곱하기 해봅시다. 1 나오는 거 보입니까? 나누기는 뭐 그때그때 달라서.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면은 편한 게 나온다. 그래서 앞으로 켤레가 나오잖아? 켤레가 나왔네? 그러면은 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를 반드시 쓰게 될 거야. 그걸 써야 간단해지거든. 이해되겠어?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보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y 됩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만 바꾼 거야. 거기에 3번, 아니 4번 데려와. 마이너스 xy죠? 그래서 실질적인 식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3xy. 이거 외웁니까? 외우지 마. 알겠지? 안 외워도 아무 상관없어 이건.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이거 두 개로 이걸 나타낼 수 있냐 이걸 보는 거야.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되겠죠? 그럼 이제 뭐만 남았어? 합과 곱만 남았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그냥 때려 넣어가지고 풀면 되는 거죠. 여기는 지금 얼마입니까? 여기 16이죠, 16. 여기가 1이죠? 그럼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래서 전체적인 답은 13이 되는 겁니다.